자, 여기 지금 선택지를 봐봐. 선택지가 이것들 다 선택지가 어려워. 예. 1번 innate가 뭐야?
모르겠어요.
선천적인. 이 innate라는 단어가 이 선천적인, 뭐야? 타고난, 이 선천적인, 타고난 이런 뜻이야. 이 선천적인, 타고난, 본질적인. 이 creative는 당연히 뭐가 되게? 창의적인 아니 창의적인, 창의적인. 3번은 뭐야? Unidentifiable, unidentifiable, fiable 뭐야? Unidentifiable이 뭐야? 확인할 수 없는, 확인 불가능한, 확인할 수 없는, 확인 불가능한, 이 정체를 알 수 없는 또는 신원 미상 뭐 이런 뜻이야. 이? 신원 미상 뭐 이? 정체를 알 수 없는. 4번이 뭐야? Contradictory가 뭐야? Contradict 모순된, 모순적인, 이? 모순된, 모순적인, 양립하지 않는 또는 뭐야? 자가당착. 국어에서 그런 단어 나오잖아. 자가당착 이? 또는 반항적인 이? 그 말이야. 그 다음에 여러분들 5번에 offensive가 뭐냐? Offensive란 단어가 모욕적인 또는 불쾌한 또 뭐야? 공격적이라는 단어도 있지. Offensive라는 단어가. 예? 그럼 이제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이렇게 돼 있으면 답을 찾을 수 있나? 이거 알려줘도 답이 안 나오냐? 자, 봐보자. 맨 마지막 문장 봐봐. This finding, 이러한 결과, 이러한 finding 결과는 suggest 보여준다. That 이하를. Pride response. Pride response가 뭐야? 자부심 반응들. 이 자부심을 나타내는 반응들은 이러더라 그 말이야. 이거의 키워드는 뭐야? 자부심이지, 자부심. 프라이드 아니야, pride. Pride를 어떻게 나타내냐? 그럼 봐봐. 첫 문장을 봐봐, 첫 문장을. 자, would you expect 기대하는가? The physical expression of pride 이? To be biological based or cultural specific. 자, 여러분은 자부심을 표현하는, 자부심을 드러내는 physical expression, 신체적 표현, 자부심을 나타내는 신체적 표현이 생물학적의 base, 근거를 두냐 아니면 문화적으로 specific, 특정할 것으로 기대하는 것. 아, 이 답이 여기 봐봐. 답이 나와버리냐. 자부심에 대한 이 표현, 자부심에 대한 이 신체적인 표현이 생물학적이냐, 생물학적이냐 아니면 뭐라고? 문화적, 문화적, 생물학적이냐 문화적으로 이 문화적, 이게 답 아니야. 이거 둘 중에 하나가 답이야. 둘 중에 하나가 답. 이? 그러니까 자부심을 나타내는 표현이 생물학적으로 나타내냐 문화적으로 나타내냐. 그럼 봐봐. 그럼 이것들 중에 아, 단어를 몰랐으니 그랬다고 하자. 그럼 여기에서 생물학적인 거하고 문화적인 것들이 여기가 있어야 돼. 내 말 이해 가냐? 그럼 그거 둘 중에 하나 답이란 이야기야. 그러면 여기서 생물학적인 건 뭐야? 몇 번? 생물학적인 게 1번 아니야. 선천적인 거 아니야. 선천적인 거, 타고난 거. 그럼 잠깐 여기 봐봐. 문화적인 건 뭐에 해당되냐?
창의적.
그렇지. 문화적인 건 창의적인 거지. 문화마다 다르니까. 어? 그러니까 싸움을 하더라도 몇 번하고 몇 번하고 싸워야 돼? 1번하고 2번하고 싸워야 한다는 이야기야. 싸움을 하더라도 뭐 1번하고 4번 뭐 예? 짜증나는 짓거리를 하지 마세요. 그러니까 전체적인 흐름, 이게 앞에 부분만 딱 보면 답이 압축이 돼버린다는 이야기야. 아, 문제를 이렇게 풀어야 한다니까, 이렇게. 이렇게 풀어야 안 틀려, 얘들아. 그래갖고 이제 어쩐다? 생물학적이더라. 아니면 문화적이다. 그럼 답이 나와버리지. 자, 봐봐. 두 번째 문제 보자. 심리학자 제시카 트레이스는 발견했어. that 이하를. 어린아이들이 인식을 하더라, 이 말, 알아채더라 이 말이야. 사람들의 자긍심, 이 누군가가 자부심을 느낄 때를 알아볼 수 있다라는 걸 발견했어. 여기까지 읽어봐 답이 나오지. 야, 예를 들어 어린아이들이 뭐 문화적이겠어? 안 그러냐? 어린아이들은 문화적인 것과 관계가 멀겠지. 타고난 거에 이 관계가 돼 있겠지. 근데 어린아이들이 어쩐다? 사람들이 자부심을 드러내는 것을 어째 느껴본다는 이야기야. 알아채더란 이야기야. 어? Moreover, 게다가, 이? 게다가 she found, 그녀는 알게 됐어. that 이하를. Isolate population, 고립된 인구 with minimal Western contact.
서구와의 contact, 접촉이 아주 최소한, 서구와의 접촉이 아주 적은 고립된 인구 집단. 뭔 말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완전히 어쩐다고? 서구와 접촉이 최소한이란 말, 이 말은 다른 말로 뭐예요? 서구와의 접촉이 아주 적은 고립된 집단. 이게 뭔 말이야?
문화 차이.
그렇지. 문화하고 관계가 없다는 이야기지. 이? 문화하고 관계가 없다는 이야기야. 서구 문명 집단, 문명 집단하고 관계가 없다니까 문화하고 관계가 없다는 이야기지. 이? 이들은 또한 어쩐다? Accurately, 정확하게 identify, 알아봐. 그들의 신체적 신호. 여기서 말하는 신체적 신호가, 여기서 신호가 뭐예요? 자부심들의 표현들. 이? 그러니까 문명 집단들하고 단절된 아주 어쩐다? 고립된 집단들도 아, 저게 자부심의 표현이라는 걸 어째 알아채더라는 이야기야. 이해되냐? 그렇게 문화하고 전혀 관계가 없다는 이야기 지금. 예. These signs. 자, 여기서 these signs 밑줄. 여기서 these signs가 왜 나와? 앞에 뭐가 나와? 그 문장 앞에가 the physical signs가 나오잖아. 그러니까 these signs가 나오지. 이 순서 배열 삽입. 어? 이러한 신호에는 smile face, 웃는 얼굴, raised arm, 들어올린 팔, 그 다음에 expand chest, 어쩐다 또 이거 펼친 가슴 이거 뭐, 그리고 밖으로 어쩐다 push out torso. 자, 여러분들 torso가 뭐예요? torso. 이게 사람 인체 이게 몸통, 이 사람 몸통. 그러니까 push out는 내밀어진, 이 밖으로 내민 상체가 포함된다. 이것들이 다 뭐야? 이건 문화하고 관계가 없다는 이야기야. 이? 트레이스하고 데이비드 마츠모토 이 사람은 조사를 했어. Pride response, 자부심의 반응들 among people, 사람들 사이에서 competing in judo match, 2004년 올림픽, 그 다음에 패럴림픽. 패럴림픽이 뭐야? 장애인 올림픽이. 올림픽 대회, 장애인 올림픽 대회 유도 경기에서 시합을 치르는 선수들에게서 자부심을 드러내는 반응에 대해서 어쨌어? 조사를 했어. 그랬더니 sighted and blind athletes. Sighted는 뭐야? 눈이 보이는, 볼 수 있는 선수들하고 blind athlete, 시각장애 선수들이 from 37 nation, 37개 국가 출신의 볼 수 있는 선수들과 시각장애 있는 선수들이 어쨌다 경쟁을 시합을 했다는 이야기야. 근데 승리를 한 후에 그 행동들은 displayed by sighted and blind athletes. 그러니까 볼 수 있는 선수들하고 blind athlete, 시각 장애가 있는 선수들이 displayed, 보여준 행동들, 보여준 행동들. 왜? 행동들을 수식하니까 뭐야? PP 과거분사잖아. 매우 어쩌다 비슷하더라 그 말이야. 응? 그래서 이러한 연구 결과는 자부심을 드러내는 반응이 어쩌더라? 선천적이더라 그 말이야. 응? 선천적이더라고 보여준다 그 말이야. 내가 이해됐죠? 자, 여러분들 여기서 여기는 삽입이라든가 순서 배열이라든가 그 다음에 어떻게 보면 또 제일 위에 physical expression of pride를 biological base or cultural specific 이것을 빈칸 추론으로 만들 수 있겠지. 이것을. 그 다음에 제목은 뭐요? 자부심의 신체적 신호들이 선천적이냐 또는 뭐야? 문화적이냐, 이게 제목이겠지. 이렇게 제목이 나올 수도 있겠지. 그 다음에 또 하나 여러분들 문법적으로 하나 알고 넘어가셔야 될 게 뭐냐면 맨 마지막 문장 봐봐. 여러분들 맨 마지막 문장에 혹시 이거 알고 있죠? 자, 주어 다음에 요구, 주장, 명령, 제안. 이것 다음에 that절이 나와. 그 다음에 주어 뭐가 나오냐? should 플러스 동사 원형이 나온다는 거 이거 알고 있죠? 이. 자, 이거 이 V1, 이게 뭐가 돼? V2야. 그런데 이 경우는 어떨 때 쓰여? 이 경우는 V1하고 V2하고 시제상으로 봤을 때 V1이 먼저 발생하냐, V2가 먼저 발생하냐? V1이 먼저 주장을 해. 나는 주장했다. 그녀와 결혼해야 한다라고. 그러지? 그러니까 V1이 먼저 발생했다는 이야기야. 시제가 더 빠르다는 이야기야, V1이. 이럴 때는 이 표현을 써. 그리고 이 should는 어쩔 수 있어? 생략이 가능하다. 생략이 가능하다. 그런데 어떤 경우도 있냐? V1하고 V2를 봤을 때 V2가 더 빨라버린 경우, 이게 수능 문제에 나왔다겠지? 자, 목격자가 주장했다. 사고가 횡단보도에서 발생했더라고. 이? 그러면 뭐가 먼저요? 주장한 것이 먼저냐? 아니면 뭐?
사고가 발생한 게 먼저냐? 사고가 발생한 게 먼저잖아. 이 그럴 때는 어쩐다고? 이 경우 V1이 V2보다 V2가 V1보다 빠를 때 이는 뭐야? 시제일치 시켜야 한다는 이야기야. 시제일치. 이때는 시제일치야. 그런데 지금 요 말 요거하고 전혀 관계없는 거 봐봐. that절에 This finding suggests that. 근데 아예 아 이? 이러한 연구 결과는 자부심을 드러내는 반응이 선천적이라는 것을 뭐야, 보여준다. 이때는 should be가 아니더라 이 말이야. 이? 이럴 때는 뭐야? 어떠한 사실을 제안하다. 어떤 사실을 제안하다. 어떤 사실을 뭐야, 보여주다. 이? 이렇게 쓰였다는 이야기야. 이? 어떠한 사실을 제안하다 또는 제시하다, 보여주다. 이럴 때, 이? 이렇게 쓰였을 때는 이 that절에 be동사나 should be가 아니라 그냥 뭘 썼다? 현재 시제를 사용한다 그 말이야. 이것도 하나 알아놔라. 이것도 알아놔. 어떠한 사실을 제안하다, 제시하다, 보여주다 그럴 때는 현재 시제를 사용. 그러니까 요구, 주장, 명령, 제안이라는 동사, 이 동사가 나왔을 땐 세 가지의 시제가 나올 수가 있다는 이야기야. 그래서 이거는 알아두시라는 이야기야. 이 세 가지 형태를. 알겠죠?